Day 2. Mr. Nielsen and Johas took my family to the National Museum of Greenland.
닐센 씨와 요하스는 took A to B, 그죠? A를 B로 데려가다. 우리 가족을 국립박물관, 그죠? 그린란드의 국립박물관으로 데려갔습니다.
On our way to the museum, I noticed a red building that looked like a mailbox.
On one's way to 어디 어디로 가는 도중에, 박물관으로 가는 도중에. 그런데 누가 가는 거냐면 our니까 우리가 가는 거죠. On my way 이렇게 하면 내가 가는 거고요. I noticed 나는 보았습니다. A red building 빨간 건물을. 어떤 건물이냐면 that looked like a mailbox 우체통처럼 보이는 빨간 건물을 보았습니다. 요 that은 주격 관계 대명사고요. 그래서 요 that의 선행사는 red building이죠. Look 뒤에는 형용사구고 look like 뒤에는 명사구죠. 우체통처럼 보이는 빨간 건물을 보았습니다.
Actually, it was a real mailbox.
Actually, 실제로 그것은 진짜 우체통이었습니다.
It is the world's biggest mailbox.
그것은 세계에서 가장 큰 우체통이었습니다. The world's biggest, 세계의 소유 형용사죠. 그 다음에 최상급 mailbox 이렇게 되겠네요. 세상에서 가장 큰 우체통입니다.
It was designed to protect the mail from strong snowy winds, explained Johas.
It was designed. 그것은 디자인이 되었습니다. It은 요 mailbox를 말하고요. 요 mailbox가 디자인하는 게 아니고 mailbox를 디자인하는 거니까 목적어 동사 관계, 즉 수동 관계여서 was designed 이렇게 쓰였고요. 그러면 왜 이렇게 디자인했느냐? To protect. 요거는 why? 왜 그렇게 디자인했을까요? 왜? 목적이죠. 보호하기 위해서요. Protect 목적어 from ing, 그죠? Protect 목적어 from ing 또는 명사 from strong snowy wind 이렇게 되겠죠. 이것으로부터 메일을 보호하기 위해서요. 그 편지를 강한 눈보라로부터, 그죠? 강한 눈보라로부터 메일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것을 디자인했습니다. 라고 그 요아스가 설명했습니다. 문장에서 요 explained가 동사고요. 그 다음에 요아스가 주어죠. 그 다음에 요 따옴표부터 따옴표까지 전체가 목적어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죠? 따옴표부터 따옴표까지. 뭐뭐라고 요아스가 설명했습니다. 왜 이 빨간 건물이 mailbox인지를 설명하는 내용이죠.
When I got close to it and looked up, I felt as if I were in Giant Land in Gulliver's Travels.
When I got close to, 이 close, 이 got 뒤에 형용, got 뒤에 장소가 오면 어디 어디에 도착하다는데 요 got close가 어디 어디에 가까워지다는 뜻이죠. 그 빨간 건물, 즉 우체통에 가까워졌을 때 이렇게 되겠죠. 우체통에 가까이 가서 look up, 올려다 보았을 때 I felt, 나는 느꼈습니다. Felt도 지각, 감각동사인데 뒤에 형용사 오는데 이렇게 as if 절이 올 수 있죠. 마치 뭐뭐인 것처럼. 그런데 여기 뒤에 과거형이 쓰이면 실제로 그렇지 않다는 것을 내포하고 있죠. 마치 내가 were in giant land, 어디 있는 것처럼 in Gulliver's Travels, 글리버 여행기에서 거인족, 그죠? 거인국에 있는 것처럼 느껴졌다. 그죠? 걸리버 여행기의 거인국에, 그러니까 내가 마치 난장이가 된 것처럼, 그죠? 아주 소인이 된 것처럼 그런 느낌이 들었다는 얘기죠. 워낙 커서 이런 느낌이 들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At the museum, we could see traditional costumes, tools, and handicrafts made by the Inuit, who are the native Greenlanders.
At the museum, 그 박물관에서 우리는 볼 수 있었습니다. 전통적인 복장, 그 다음에 도구들, 그 다음에 수공예품들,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어떤 수공예품이냐면 의류고, 그 다음에 도구들, 그 다음에 수공예품들인데 이게 어떤 것들이냐면 만든 수공예품이 되겠죠. 만든 수공예품, 도구, 그 다음에 의복, 의류 이 되겠죠. 누가 만들었느냐? 이누이트가 만든. 지금 요 공예품과 만들다의 관계는 목적 동사 관계니까 수동 관계니까 made가 쓰였고요. 이 수동태에서 행위자는 by 플러스 목적격으로 나타나죠. 그래서 이누이트족이 the Inuit 되죠. The Inuit, 이누이트족에 의해서 만들어진, 그러니까 이누이트족이 만든 수공예품, 도구, 그 다음에 의류들, 그죠? 이런 전통 의류들, 이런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콤마 후 이렇게 나왔으니까, 그죠? 자, 이렇게 조금 당겨 보면 이 콤마가 있죠? 콤마 후니까 이 비제한적 용법의 관계절이죠. 그러면 요 이누이트족에 대한 부연 설명이다. 그런데 이 이누이트족은 are the native Greenlanders. 그린랜드의 원주민들입니다. 이렇게 이누이트족에 대한 부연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They used animal skins to make warm clothes and even boats.
그들은 사용했습니다. 동물 <clears throat> 가죽을 사용했습니다. 따뜻한 옷을 만들기 위해서, 심지어 보트를 만들기 위해서 동물 가죽을 사용했습니다.
Using animal bones and horns, they made weapons and tools such as knives and needles, and even carved works of art.
요 to make는 동물 그 가죽을 사용한 목적이죠. 따뜻한 옷을 만들기 위해서, 심지어 보트를 만들기 위해서. 그래서 목적이고요. Using animal bones and horns, 여기까지 ing로 시작해서 콤마 주어 동사 나왔죠. 그러면 분사구문이죠. 분사구문의 주어는 주절의 주어인데 이런 경우에는 요 분사는 어차피 형용사니까 요거 전체가 앞에 있는 뒤에 있는 요 they를 꾸며준다. 이렇게 하면 빨리 해석이 가능하죠. 크게 그 부사절 접속사를 찾을 필요 없이. 왜냐하면 어차피 요 using의 의미상 주어가 요 they고, 그죠? 요 they의 행위인데 그 행위가 요 주어를 꾸며주니까 크게 문제가 없죠. 동물뼈와 그 뿔, 그죠? 동물뼈와 뿔을 사용한 그들은 만들었습니다. 사용해서 만들었습니다. 그 도구로서 사용했다. 이렇게 번역해서 사용해서 만들었다. 이렇게도 상관없지만 사용하는 그들은 이렇게도 크게 무리는 없죠. 사용한 그들은 만들었습니다. 무기들과 그 다음에 tool, 도구들인데 어떤 도구들이냐면 칼과 그 다음에 바늘과 같은 이런 도구들을 만들었고요. 심지어 조각을 했습니다. 작품들을, 예술 작품 또는 미술 작품들을 조각을 하기도 했습니다.
I could sense their wisdom and strong determination to overcome the harsh environment.
I could sense, 나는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들의 지혜를 그리고 강한 투지를. 어떤 투지냐면 극복하려는, 그죠? 극복하려는 투지죠. 가혹한 환경, 그죠? 가혹한 환경을 극복하려는 강한 투지, 예, 그리고 지혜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